네, 안녕하세요. 무전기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무전기 이어폰 소개 영상입니다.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거성 삼공일 제품입니다. 어, 거성 삼공일은 거성통신의 신제품으로 거성통신에서 제조 후 직접 검수하고 확인한 제품만이 고객님들께 전달이 됩니다. 심플한 디자인, 고음질 출력으로 깔끔한 음성을 전달하고 또 들을 수 있답니다. 어, 거성 삼공일의 경호용 튜브 이어마이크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. 또 무전기 종류가 참 많죠. 종류가 많은 만큼 경호용 이어마이크에도 타입이 다양하답니다. 저희 거성 삼공일은 모든 타입이 호환이 가능합니다. 거성 삼공일을 구매하실 때 이 타입을 꼭꼭 확인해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무전기 이어폰 거성 삼공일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 거성이 만들면 다릅니다. 무전기티비는 다음에도 다양한 무전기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